여기는 수락산 입구 석림사입니다. 어머, 어디 수락산 다람이 쭈쭈쭈. 어머나, 대박. 귀여워. 저기서 물 좀 한번 찍까?
아니.
<laughs>
야, 존나 치명적인 척 하지 마.
초롱초롱초롱 산새소리에 깨어. 수락산의 날다람쥐 뛰어갈 수 있거든 나도. 핫들 됐다.
근데?
아, 그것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오메, 너무 힘들어. 동영상 큐. 야, 여기는 수락산이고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풍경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요.
뭐가 보인다는 거야?
View.
나무밖에 안 보이는데?
아, 리얼리? <laughs> 힘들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건 손가락 바위 됐어. 아, 예쁜 구름. 등산 맛도 모르면서.
반말 쓰지 마!
등산 맛도 모르면서요. 너무 더워. 여기가 기차바위. 아, 진짜 엄청 더워. 가야 돼요. 안녕. 줄 발견.
불안하다.
줄 발견. 이제 줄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제 시작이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끼워야 되나?
많이 찍어줘요, 많이.
머리 끼워야 돼?
그냥 그렇게 올라와. 팔로만 당기지 말고
응.
이렇게 등산 똑같이 하면서 팔로만 당기지 마.
우리 그때
무게중심 앞으로 해.
어디 가서 저거 얘기해줬잖아. 그때 어디 산에 갔을 때지?
오케이.
무게중심 앞으로 해, 앞으로.
굴곡산에 갔을 때 얘기해줬나?
아, 이거 어떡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야, 머리 조심해라.
나 부대고
아, 너무 힘들어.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저쪽으로 가서 어디 갔었는데 굴곡산 가고 어디 갔었어? 어디 어디?
이거 어떻게 올라가.
다 왔어, 다 왔어.
응. 뭐라고 얘기해줬어.
무게중심 앞으로 하라니까.
아, oh my god. 도착했어.
와, 수고했어요.
네. Oh.
너 잘해, 잘해. 잘해, 잘해. 대박.
내 거잖아. 아이고, 너무. 아, 화이팅! 뭐가 힘들어? 아무것도 아니지. 밧줄에다 힘을 좀 주지 말고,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올라와야지.
아, 그래요?
그럼 뭐가 이렇게 힘을 주니까 힘들지.
오케이, 오케이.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화이팅! 아무것도 아니야! 뭐가 아무것도 아닌데 힘들다 그래, 젊은 사람이.
아, 너무 웃겨.
돌아다 봐, 얼굴 좀 저기도 사진 찍게. 저기도 쳐다보고. 그럼 시크하게 좀 찍어.
도대체. 진짜 대박이다. 야, 너무 힘든데?
다 왔어, 다 왔어.
I'm on the next level.
힘든 거 맞음?
다 왔다, 다 왔다. 멋있게. 마지막은 멋있게. 힘들어. 기차바위 정복.
자, 다 왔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너무 힘들어서 눈앞이 하얘졌어요.
조금 전에 욕한 거 같은데 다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욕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
위에, 야, 아이스크림 판다, 아이스크림 판다.
얼음 아니면 돈 주지 마. 얼음이 돈 붙어. 찍어드릴까, 아가씨들?
네?
찍어드려?
아, 네, 조금 이따가 찍을게.
같이 돼.
아, 네.
막걸리나 드릴까? 얼음 막걸리. 아주 맛있어.
내려가는 길, 내려가는 길. Wow. Wow, view가 정말 좋아. 내려가서 신났음. 대박. 이런 데가 있어. 와우. 엄청 거대한 산. 저기서 하산하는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왔어요. 북서.
그래서 <gasps> 아, 대박. 와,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 저기는 약간 정상 같지도 않아.
아차산. 아, 진짜 아차산 애기네.
애기지.
먹어야겠다 그거. 드디어 산 초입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나는 여기 내려오면서 한 10번은 넘어진 것 같고요.
욕은 한 100번 한 것 같고요.
네, 욕도 많이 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수락산. 수락산 거의 망아지가 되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에? 소원 끝. 생선. 아, 생선? 물고기. 좋은 노래. 따라다라당당당. 드디어 다 왔습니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1시간 33분 왕복. 와, 힘들었다.